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6일 월요일 장 마감 후고요. 오늘 이렇게 긁혔어. 오늘 코스피는 1.7% 하락 마감하였고, 코스닥은 0.71% 하락 마감하였어요. 실제적으로 뭐 시장에 악재가, 그러니까 뭐 호재가 있는 건 아닌데, 일단은 악재가 어느 정도 소멸됐다 생각을 하니까 시장에 돈이 조금이라도 더 풀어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결국엔 투자를 참고 있던 누군가는 최근에 이 금리 인상 0.25%와 그 다음에 파월의 발언 뭐 그런 부분을 종합해 봐서 투자금을 조금이라도 늘리든 아니면 아예 안 하고 있던 투자를 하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는 시장에 악재가 어느 정도 깔려 있고 그게 내재되어 있을 때는 뭐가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훨씬 강했다. 왜? 우리는 안정된 수입을 찾으니까. 결국 위험하더라도 투자는 해야 되고, 그렇다면 어디 안정적인 코스피에 투자를 하는 게 하락을 쳐맞더라도 좀 덜 계좌가 피곤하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 코스닥은 수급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던 부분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이 악재가 뭐 소멸까지는 아니, 그러니까 호재다라고는 어렵지만 그래도 악재다라고 뭐 부여하기에는 뭐다? 이제 많이 약해졌다, 이제 미비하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최근 들어서 뭐 코스닥의 수급이 살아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강하게 좀 더 상승을 했고 하락도 좀 덜 하락했다. 만약에 시장이 급변적으로 변한다, 악재가 약간 잠잠해졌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상처에 후시딘을 바르고 대일밴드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는 나 괜찮아 라는 입장에서 많이 다쳤던 코스닥이 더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바람이 불어서 이 상처, 대일밴드가 벗겨주는 순간, 아, 내가 아팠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에 뭐다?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많이 빠질 거다. 결국 시장의 이 안정성이 유지될 거냐 되지 않을 거냐의 관점이에요. 유지되면 될수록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좀 더 강할 수밖에 없다. 왜? 전에 더 많이 빠졌고 더 적게 올랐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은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강한 거고요. 왜? 아직은 이 대일밴드가 안 뜯어졌으니까.
그래서 매도세도 좀 적다. 뭐 개관, 외국인 오늘 다 팔았고요. 오늘 다 팔았고 그래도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죠. 코스닥 이렇게 물량이 남아있던 시기가 정말 오랜만이죠. 그죠? 그에 비해서 코스피는 오늘 양매도 나왔고요. 어찌됐든 아직도 물량은 충분히 많이 있다. 이제 개관 물량이 좀 빠져나가고 있죠. 그 빠져나가는 개관 물량을 외국인이 받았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외국인 이제 개관 물량이 빠져나가고 나면 뭐다? 외국인이 받아줄 게 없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이 팔고 그거를 개인이 받을 거냐 기관이 받을 거냐예요. 결국 외국인 물량을 기관이 받으면 눌림을 받더라도 기술적으로 한 번 더 움직인다. 즉 N파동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외국인 물량을 누구? 개인이 받으면 단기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양매도가 오늘 나왔고, 시장의 영향을 보면 뭐 미국 시장은 뭐 그제 어제 뭐 계속 괜찮았죠. 항상 우리랑 시간 타이밍이 나다 보니까 전날에 괜찮으면 뭐 시간외로 실적이 별로고, 테슬라가 2배 이상이 올랐어요. 근 한 달 사이에. 대단한 놈들이라는 거죠. 그죠? 어차피 해먹은 놈, 우리로 보면 써니전자처럼 한번 해먹은 놈이 다루기 쉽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뭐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헤어진 사람이 다시 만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그리움도 있지만 시작의 속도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남녀간에 뭐 생각 차이도 있겠지만요. 뭐 누구는 처음 사람을 만나면 손부터 잡고 대화부터 하고 안고 뭐 이렇게 이렇게 가지만, 그죠? <laughs> 더 이상 표현은 자제하고. 자, 어찌됐든 오늘 하락을 좀 했고요. 그럼 이 하락이 어디까지일 거냐, 얘 관점으로 본다면요. 일단은 단기 고점을 최근에 찍고 나서 2500 위로 못 올라가고 있죠. 1월 달에도 말씀드렸지만 2500 위로 안착을 해야 언제? 2월 달이 시장이 굉장히 좋다. 근데 안착을 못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는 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 눌림의 위치가 2500을 뚫어 올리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밑으로는 1차적인 자리는 2425포인트 유지하는지 보시고, 이 자리 유지 못하면 그 다음은 어디까지? 2400포인트까지 열어놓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번 주의 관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번 주 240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된다. 240, 2400, 25포인트 유지 못하면 2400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된다. 뭐 이번 주 옵션 만기일 있죠? 옵션 만기일 전후로 시장이 눌릴 거냐? 오늘을 기점으로 옵션 만기일도 마찬가지인 거고 시장을 누를 거냐? 아니면 옵션 만기일 전후 수요일 정도라도 시장을 들어 올릴 거냐? 다시 반등하는 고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려고 하는 노력을 보일 거냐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코스닥은 어찌됐든 이 갭자리가 있잖아요. 그죠? 1차적인 자리는 당연히 767포인트 위로 안착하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 밑으로는 748포인트, 혹은 50포인트. 원래 2월달에 1월달에 그 얘기했죠. 코스닥은 750 위로 안착해야 된다고. 일단 750 위로 안착한 자리란 말이에요. 그죠? 언제? 2월 첫 개장일이. 그러면 거래가 터진 자리가 760포인트. 그러면 1차적으로 760을 지지하는지, 이 자리 지지 못하면 뭐 750포인트 부분까지 한 차례 눌렀다 가는구나 라고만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좀 제일 속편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요 갭자리는 뭐 해야 된다? 메꿀 확률이 높다. 요 갭자리는 안 메꾸고 가도 된다 사실. 왜? 한 차례 상승을 하고 주가가 눌릴 때 결국엔 저 자리 메꾸로 내려올 거니까. 어디까지? 720포인트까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시장이 마냥 좋을 수는 없을 거다. 그렇다면 2월 달까지는 괜찮더라도 3월 달부터 시장이 눌리기 시작한다면 결국에 다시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은 720포인트 부근이다. 720, 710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으로 시장 바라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종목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도 뭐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오랜만에 인버스 봐야 되겠죠? 주가가 꾸준히 눌리고 나서 요 자리 2850원 기준을 오늘 뭐 뚫어냈어요. 결국엔 구름대도 지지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얘가 열려있는 자리가 어디까지? 3050원까지 열려있다라는 거죠. 주봉의 관점으로.
그죠? 3050원을 넘어가기 전에 2850원이 단기 저항대였는데 오늘 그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얘는 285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어디까지? 3000원 초반대까지 한 번 더 확인하러 올라온다. 그렇다면 코스피는 한 차례 더 눌림을 받을 수 있다. 이해되시죠? 2425포인트를 지지 못할 거고, 그러면 2400포인트까지 가는구나. 2400포인트가 얘가 3050원이구나 라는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오늘 안철수 관련된 애들이 또 빠졌죠? 안철수가 빠지면서 나무기술이 수급이 좀 들어왔던 부분인데, 여전하다. 역시 안철수다. 뭐 또 뭐 어쩐다고 뭐 <laughs> 뜬금없이 당 순위에서 별로 안 좋다가 갑작스럽게 1위를 치고 올라가더니 괜히 나무기술을 개파락으로 떨어뜨리더니 뭐다? 순위가 1등으로 올라섰는데도 쳐눌렸단 말이에요. 그죠? 분명히 매물이 있긴 있어요. 매물이 있긴 있는데 이 매물을 그렇게까지 신경 쓸 자리는 아니에요. 어? 우리가 주식 뭐 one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네가 매물을 그렇게까지 신경 쓸 만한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신경을 쓸 자리였으면 요런 그림도 기존에 안 나왔다라는 거고, 결국엔 오늘의 이 악재가 악재라고 봐야 될지 결국에는 뭐 뉴스빨, 결국에 한 500만원 1000만원 써서 1억 2억 버는 수준, 기러기, 결국에는 뉴스빨인 거예요. 정말 당에서 안철수가 1위까지 올라섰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당 내부 사람들 아닌 이상. 그리고 지금의 이 악재를 미리 뭐 했다? 얘네들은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 눌러놓고 실제적으로 요 자리가 중심값이기 때문에 요 안에서 지지받아야 되는 그림이 나타나야 되는 거고, 많이 밀리더라도 어디 9만원은 유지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시가를 밑에서 시작하고 위로 올라오면서 뜬금없이 9만원대를 때리고 눌려버리죠. 그죠? 그러면 이제는 요 장대 양봉이 첫 시작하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중간값을 유지하느냐 하지 않느냐만 보시면 이제는 뭐다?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이건 싹 지워버리고요. 뭐 보고 말 필요도 없고, 여기와 여기에 대한 중간값이죠. 82,500원. 요 자리 유지하는지만 보세요.
일단은 84,700원, 뭐 오늘 저가죠? 이 자리 유지하면 더 좋고, 그게 아니면 82,000원대까지 한번 눌려야 된다. 이 자리 유지하면 그래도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93,000원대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고, 93,000원 확인하고 나서 다시 눌릴 때 90,000원 위에서 유지받아야 그 다음에 행보를 확인하러 간다. 또 100,000원. 그렇지 못하면 뭐다? 이제는 주저앉아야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어디까지? 77,000원 부근까지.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인 거고요. 좀 더 가벼운 써니전자는 조금 더 낫다. 얘는 뭐 버리는 카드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이 추세를 유지해요. 요때도 유지를 받더니 오늘도 유지를 받았다. 밑에서 올라오는 추세를. 그럼 이 추세를 이제 유지하느냐고. 위로는 3,600원 뚫어 올리느냐, 밑으로는 3,300원 지켜내느냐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종가 개념이에요. 이 자리 유지 못하면 뭐다? 얘는 요 갭자리, 갭자리라기는 표현이 그렇고요. 어디? 요 밑으로 내려앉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할 거다? 횡보할 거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오늘 많이 빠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뭐 신테카바이오? 이런 거는 뭐 보고 말고 할 것도 없고요. 제약바이오니까. 제약바이오는 지금 관심 가질 때가 아닙니다. 제약바이오는 시장이 완벽하게 돌아서서 정말 이 금리적으로 금리 인하든 안 하고, 금리 인상을 아예 안 하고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거예요. 시장이 좋아졌어요. 경제가 좋아졌어요. 뭐 음식값이 내려요. 그러면 그때 보세요. 제약바이오는. 그냥 제약바이오 자체 이슈가 있는 종목들 빼고는, 얘도 뭐 이제 단기 고점에 찍은 거죠. 이슈가 있는 종목들 빼고는 뭐다? 보지 마라. 웬만하면 정말 보지 마셔라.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보지 마셔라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현대로템은 결국엔 또 악재가 터졌죠. 악재라기보다는 뭐 수출길이 뭐 막혔다, 뭐 수출 나가기로 했는데 막혔다 라는 관점인데, 사실상 그거 뭐 수출 나간다고 했는데 올라간 게 없어요. 실적도 잘 나왔는데 올라간 게 없어요. 그죠? 거래가 터졌던 요 자리 저점을 일단은 지지하는 그림인데 내일이 중요하겠죠? 26,500원 기준으로 이 자리를 유지하느냐 하지 못하느냐고요. 이 자리 유지하지 못하면 25,000원대 부근까지 한 번 더 뭐한다? 밀었다 간다. 결국엔 얘는 시간이 지나면 갈 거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대신 그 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을 거다. 뭔가 시장의 영향도 필요할 거고요. 뭐 회사 실적도 나쁘지 않지만 이게 뭐예요? 미리 선반영을 받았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요 추세를 계속 유지하면서 움직일 거다. 대신 요 중간값을 이탈했기 때문에 한 차례 더 눌렀다 간다라는 개념이에요. 25,000원 1차, 25,000원 지지 못하면 23,000원까지 눌렀다 갈 거예요. 눌렀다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엔 다시 또 30,000원 부근까지 또 올라온다. 그리고 나서 뭐다? 결정할 거다. 더 갈 거냐? 아니면 이제 그냥 주저앉혀 버릴 거냐? 왜? 그때까지 계속 실적이 좋을 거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요. 오랜만에 실리콘투라는 종목이 좀 움직였죠? 그림상으로 나쁘지 않아요. 일단 장기적인 횡보를 지나왔고 구름대도 넘어섰고 장기 이평선이 위에서 내려오긴 하지만 단기적인 이평선은 밑에다 깔았고 주봉상에서도 위에서 찍어 누르는 이평은 분명히 남아있다. 대신 남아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률이 나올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요 폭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승은 올라올 수 있는 관점이에요. 그렇다면 이 종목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오늘 그 자리를 확실하게 못 넘겼지만 3,370원 기준으로 그 위로 안착하면 얘는 3,500원에서 3,700원대 한번 확인하러 올라갈 확률이 높다. 대신 다시 3,370원을 안착 못하면 결국 뭐 해야 된다? 또 한 차례 3,150원 정도를 또 확인하러 내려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셀리버리가 좀 움직였다가 다시 눌렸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하고 있다? 버티고 있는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위에서 거래가 터졌다라는 건 누군가가 물량을 정리한 것도 분명히 있지만 밑에서 거래가 터졌던 요 자리를 아직까지 뭐 했다? 크게 훼손하진 않았다. 그러면 얘가 12,000원 부근까지는 한 차례 눌릴 수는 있지만 12,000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이랬든 저랬든 다시 한번 14,000원에서 18,000원 부근까지 또 상승하는 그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단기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 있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